안녕하세요, 코인의한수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2025년 2월 21일 금요일 오후 5시 10분입니다. 비트의 작은 움직임에도 시장이 크게 요동치며 수익 내기 굉장히 어려운 시장인데요. 이러한 시장 속에서 저는 어떻게 투자하고 있는지, 수익률은 어떤지 투명하게 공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 2월 19일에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바운스 토큰 기억하시죠? 제가 설명드린 시나리오대로 현재 잘 상승해주고 있는데요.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어려운 시장에서도 최소 9% 수익은 확보하신 겁니다. 추가적으로 어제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은 정보방 종목 STP 또한 14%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이번에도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정보방을 실시간으로 운영하다 보니 급등 나올 코인들이 포착이 되는 즉시 바로바로 정보방에 공유해드리며 다같이 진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보는 즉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셔서 주말간 급등 나올 코인들의 모든 정보들을 빠르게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누구든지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요. 입장하셔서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퀀텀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주말간 급등 나올 가능성 매우 높은 코인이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퀀텀 4시간봉 차트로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한눈에 보시기 쉽도록 미리 추세선을 그어드렸습니다. 이 패턴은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수렴이라고 하는데요. 이 패턴의 특징은 고점은 내리고 저점은 올리며 수렴의 끝부분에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퀀텀 역시 상단 추세선의 저항을 받으면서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꾸준히 높아지는 모습 보이시죠? 특히 최근 캔들을 보면 하단 추세선 지지를 받고 200일 이평선의 위쪽으로 올라와 안착해주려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지는 것으로 보아 수렴의 끝자락에 다다른 퀀텀은 이제 곧 위쪽으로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겁니다. 자, 그런데 퀀텀의 상승 단서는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더 큰 흐름을 보기 위해 일봉 차트로 보시면 퀀텀은 12월 초 8,000원 매물대 저항을 맞고 하락했는데요. 가격이 크게 빠지면서 개미들을 공포에 몰아넣었지만 작년 7월경부터 두터운 매물대로 작용하던 4,000원 매물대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빨간 추세선으로 또 하나의 대칭형 삼각수렴 패턴이 형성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4시간 봉에서의 짧은 추세 삼각수렴, 일봉에서의 큰 추세 삼각수렴까지 무려 두 개의 패턴이 형성되었는데요. 심지어 두 개의 수렴 모두 끝자락에 다다른 상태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슈팅이 나오기 직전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서 일봉에서의 122평선, 검은색 이평선 위쪽으로 안착해주는 안정적인 흐름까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위쪽 방향으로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월등하게 높아진 거죠. 자, 마지막으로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눈에 띄는 대량의 매수 거래량이 꾸준히 유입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잘 보시면 주가가 상승할 때 발생하는 매수 거래량에 비해 하락할 때 매도 거래량은 현저히 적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세력들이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 의도적으로 만든 가짜 하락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즉, 퀀텀의 가격을 주도하는 세력들이 개미 털기를 끝마치고 수렴의 끝자락에서 추가 상승을 만들어내기 직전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자, 결론적으로 앞서 설명드린 모든 단서들을 토대로 6,000원 부분까지의 폭등 수익을 가볍게 노려볼 수 있고요. 세력들이 지금까지 쌓여두는 모든 양봉 거래량들을 본격적으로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8,000원 부분까지의 수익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단기 폭등을 앞둔 코인들의 실시간 매수 타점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어마어마한 폭등 잠재력이 있는 이 퀀텀의 주말 대응법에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타점이나 다양한 정보들 가볍게 구경부터 해보셔도 좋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 퀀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